이겼는데 상대방의 아버지가 1심에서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상대방이 자기 아들이니까 자기한테 유리한 진술을 해줬어. 그게 또 2심에서 이기는 작용으로 받아들여졌어.
위증죄를 함으로써 혐의 있음 이런 결과가 나오면 항소에 도움도 되고, 그 결과 나오기 전에도 상대방의 위증죄로 압박도 느끼고 그런 전략으로 저한테 말씀 주셔가지고 저도 형 믿고 했는데, 제가 찾아보기로는 위증죄 난이도가 높다고 했는데 경찰이 혐의 있다고 검찰로 보내서 긍정적으로 지금 결과가 나올 것 같은 생각? 혐의가 충분하다고 보내는 그 내용 자체가 마음에 들었고, 경찰이 막 수차례 뭐 증인이랑 다 만나서 내린 결론이 혐의가 충분히 있다고 1심에 워낙 잘 제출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또 따로 증거가 나올 수는 서로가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는 것 같은, 그것도 더 판사의 판단에 더 확신을 가질 수 있는.
위증죄가 성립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. 이번 사안에서 내가 상엽이한테 강하게 좀 요청을 했어. 이거는 위증죄로 고소를 해야겠다. 그래서 상엽이도 처음에는 망설였지. 변호사 비용이 더 나가기도 하고 실제로 위증죄가 인정될지 안 될지도 의문이었으니까. 근데 내 입장에서는 1심에서 승소하긴 했지만 상대방이 또 항소를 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위증죄로 고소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고, 또 이번에 또 2심에서 또 우리가 이겼고 2심 과정에서 우리가 승소할 수 있는 계기가 더 됐지. 만약에 패소를 했는데 패소의 근거가 증인의 증언인데 위증을 했다는 결론이 나오면 이 판결을 다시 해야 되는 재심 사유가 되기 때문에 재심은 거의 힘들거든.